야, 인민아저씨 어떻게 행진한 줄 아니? 야, 멋있다.
우리도 저렇게 해볼까? 진짜 인민군대 아저씨 같다야?
야, 멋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나 오늘 유치원에 행진하면서 왔습니다.
그래요?
선생님, 나도 행진하면서 왔습니다.
동무들 행진하는 거 어디서 보았나요?
텔레비에서 봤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봤습니다.
예.
저, 저, 저!
인민군 아저씨들이 척척척 행진하는 거 봤어요?
예!
네!
빨리 가서 이민, 용감한 인민군대가 되고 싶습니다.
이야, 좋은 생각을 했구만요. 동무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도 어린 시절에 꼬마 군대를 이끄시고 열병행진 놀이를 하셨어요. 그럼 선생님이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예!
모두 교양실로 올라가자요. 이번 시간에는 장군복을 입으시고 열병행진놀이랑 군사놀이랑 하시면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높은 뜻을 받들어 우리나라를 지켜갈 대장이 되실 마음을 다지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 동무들만한 나이 때에 쓴 이야기랍니다. 어느 날 어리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인민군대 아저씨들의 열병행진하는 것을 보게 되시었습니다. 다리를 높이 들고 줄을 맞추어 씩씩하게 행진해 나가는 인민군대 아저씨들의 모습은 정말로 멋있었어요. 인민군대 아저씨들의 열병행진 모습을 보신 어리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자신께서도 꼬마 군대를 이끄시고 열병행진놀이를 하고 싶으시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부터 꼬마 군대 동무들과 함께 열병행진 놀이를 하시었어요. 꼬마 군대 동무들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의 명령에 따라 혁대도 뛰고 나무총을 들고 행진 연습을 열성적으로 하였답니다. 어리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총을 맨 꼬마 군대 동무들을 두 줄로 나란히 정문 앞에 세우시었습니다. 아버지 대원수님께서 집으로 돌아오시는 시간을 맞추어서 말이에요. 그러시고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모두 여기 모신 사진을 보세요. 여기 모신 사진은 아버님께 경례를 드리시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이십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아버님께서 차에서 내리시자 전체 차렷 가운데로 밭 하고 구령을 치시었습니다. 그러시고는 경례를 붙이신 채 힘차게 걸어 나오시어 최고사령관이신 김일성 장군님, 군사놀이 부대는 열병식 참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사령관 김정일 하고 보고를 올리시었어요. 그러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께서는 동무들의 건강을 바랍니다 라고 답례를 보내시었답니다. 꼬마 군대 동무들은 장군님 위하여 복무함 하고 보고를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만세를 목청껏 불렀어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 앞에서 자기들의 열병행진 모습을 보여드리게 된 자랑을 하는 꼬마 군대 동무들은 모두가 기쁨에 넘쳐 있었답니다. 정말 씩씩한 꼬마 군대 동무들이랍니다. 자, 이 꼬마 군대 동무들을 보세요. 저 하얀 옷을 입은 어린이 앞가슴에서는 무엇이 빛나고 있나요? 김재현 어린이.
예, 빨간 오가표들이 빛나고 있습니다.
예, 알아요. 아마 열병행진 연습을 잘해서 받은 빨간 별 같아요. 또 저 어린이를 보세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 앞에 옷차림을 바로 하고 나서고 싶어서 혁띠를 거쳐매고 있습니다. 꼬마 군대 동무들 속에는
땅크병도 있습니다. 해군이 있습니다. 비행사도 있습니다.
예, 꼬마 군대 동무들 속에는 땅크병도 해군도 비행사도 있어요. 정말 씩씩한 꼬마 열병 행진 대렬이랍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이처럼 어린 시절에 장군복을 입고 열병행진 놀이를 하시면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의 높은 뜻을 받들어 우리나라를 지켜갈 대장이 되실 굳은 마음을 다지시었답니다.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께서는 어린 시절에 마음 다지신 대로 우리나라를 그 어떤 원수들도 덤벼들지 못하는 세상에서 제일 강한 나라로 되게 해주시었습니다. 위대한 대원수님들의 뜻을 받드신 경의하는 최고 영도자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이 되시어 우리 민군대를 이끄시고 우리들의 행복을 지켜주고 계셔요. 우리들은 경의하는 최고 영도자 김정은 원수님의 용감한 인민군대가 될 마음 안고 공부도 잘하고 몸과 마음을 튼튼히 단련해야 해요. 모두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그럼 오늘 배운 이야기를 다 같이 노래 담아 춤을 추어보겠습니다.
김정일 선생님 어린 시절에 씩씩하게 산으로 경례하셨죠. 꼬마 군대 받으러 정처가 풀어 대원수님 우러러 경례하셨죠.